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수성구청년센터 매니저님들의 향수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음, 음.
다들 인생 향수 하나씩은 가지고 있을 텐데 먼저 예리 매니저님 향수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 일단 이렇게 세팅해놨는데요. 어, 일단 그 저번에 What's, What's on my desk에서 나오고 What's in my bag에서 나왔던 그 핸드크림의 body mist 버전으로 제가 이거 좋아해서 열심히 뿌리고 있는 향이고요.
음,
근데 생각보다 지속력이 좋아가지고 약간 향수 대용으로 쓰기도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어, 베르가못이 주가 되는 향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 안에 보통 베르가못 향조가 들어간 걸 좋아해서 나머지 향수들도 베르가못이 들어간 향수가 많아요.
혹시 베르가못이 어떤 향인가요?
시트러스 계열이라고 알고 있는데, 네, 네, 그런 계열인 좀 상큼한 계열인 것 같더라고요.
음, 오렌지 뭐 이런, 음, 음,
네, 근데 베, 그 베르가못 단일 향조로 맡아봤는데 그건 별로였고 이렇게 조금 들어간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다음은 요 귀엽게 생긴 요, 요 향수인데 요거 올리브영에서 살 수 있어요.
아, 완전 귀여워. 이거 모자는 원래 끼워져 있는 건가요?
응, 응, 응.
아, 완전 귀엽다.
이렇게 끼면 어, 이렇게.
이거 향기 한번.
네.
음, 완전 애기 냄새가 나네요.
이게 약간 베이비 파우더 향. 그래서 요 향은 이제 후기 찾아보면은 그 잠부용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음.
자기 전에 이제 샤워하고 나와서 뿌리고 자는 용으로 많이 쓴다고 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코롱인데, 샤넬에서 나온 코롱인데, 요거는 이제 대학교 졸업 선물로 받았었던 것 같은데, 요게 되게 케이스는 관능적인 그런 향이 날 것 같지만 막상 향을 맡아보면은 그냥 조금 익숙한 그 스킨 냄새처럼 나요.
아, 아, 잠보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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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맡아보면 요것도 저는 그 자기 전에 보통 좀 뿌리고 그냥 이게 너무 과하지 않고 은은해요.
음. 오, 맞네. 어, 어, 약간 스킨 냄새가 진짜 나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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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향수 느낌보다는 저 약간 미스트 느낌으로 자기 전에 요거 가끔씩 뿌리고 자는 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요거는, 요거 두 개는 이제 자기 전에 쓰는 그런 잠보용.
네, 잠, 잠부용이라고. 네. <laughs> 요거는, 이거는 헤어 미스트인데요. 요 계열이 이게 지금 반투명이잖아요. 요 향수는 투명 케이스거든요. 근데 요 향은 매그놀리아라는 향인데 그 향이 주가 되는 향인데 이게 헤어 미스트긴 한데 헤어에 뿌리고 나면 진짜 하루 종일 향이 지속돼서 향수 대용으로 이것도 쓰고 있어요.
음. 어, 진짜 오일 향이 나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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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요 향도 되게, 근데 사실 처음에 맡았을 때는 막 엄청 제 스타일은 아니었고, 어, 이렇게 맡다 보니까 좀 적응돼서 괜찮아진 느낌의 요 아쿠아 디 파르마의 매그놀리아 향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요거는, 이건 진짜 유명한 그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메이라고 이게 중성적인 향수라고 다들 많이 알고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향 맡아보면은 되게 좀 시원하면서도 약간 다른 분이 어떻게 잘못 맡으면 남자 스킨 냄새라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저 요 향도 좋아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음, 음. 약간 시원달달한 느낌?
음, 그러니까 약간 그래서 보통 요거 남자친구한테서 났으면 좋겠는 향 이러면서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약간 안기고 싶은 그런 향.
음, 이렇게 안겼을 때 맡으면 좋을 것 같은 향.
아, 흰 티에 그 안기고 싶은.
너무 좋아하시는.
그래서 아, 요 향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디올의 블루밍 부케는 이거는 뭐 다, 아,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아까도 한번 얘기했긴 했지만 이게 지하철이나 버스 타면 무조건 한 명은 이 향수를 뿌리고 있다 이러면서 했는 향인데 그만큼 냄새가 좋기 때문에 대중적이고 해서 이 향수를 뿌리고 있는데 어, 뭐 이거는 그냥 크게 막 그 날씨나 이런 거 안 타고 가볍게 뿌리기 좋아서 네.
아, 너무 유명하죠. 국민템. 맞아, 맞아. 어, 맞아요. 만약에 이 삼십 대 분들 중에서 향수 뭐 사지 고민하고 있으면, 야, 어, 입문용으로.
아, 입문용으로 완전 추천. 이게 진짜 호불호 거의 안 갈리고 이거 이 냄새 싫어하는 사람 잘 못 본 것 같아요.
음, 너무 좋 맞아, 맞아.
요 냄새 좋아하고요. 이거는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인데 이게, 이게 지금 아 그렇게 또 비싸지는 아, 않고 여기 보면 뒤에 이 유리가 이게 너무 예뻐요.
오, 엄청 비싸지 않나요? 아, 오, 너무 예쁘다.
네, 저는 사실 이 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다기보다 이 공병이 너무 예뻐서 <laughs> 이 공이 너무 예쁘고 이, 이 뚜껑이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어,
이거는 하나 드려야겠다 이러면서 드린 산타 노벨라 마리아예요.
음, 향 한번 맡아봐야 돼.
네.
무슨 향이지 이게?
이게 흔히들 도브 비누향이라고 많이 표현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도브 비누향보다는 좀 더 쨍한 느낌이긴 해요.
음,
이거는 이제 약간 화이트 셔츠, 청바지 입고 좀 깔끔하게 뿌릴 때 좋은 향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다음에 이거는 지금 제가 가진 향수 중에서 제일 비싼 향수인데요.
얼마인가요?
이 삼십만 원대는 확실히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처음에 이 향 받았을 때 마음에 안 들어서 향을 바꾸러 갔었거든요.
음, 아,
근데 이 브랜드 자체가 niche 향수 계열이라서 그런지 다, 네, 냄새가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냄새들이더라고요.
다,
그래서 이게 제일 무난해가지고 아마 다른 분들도 크리드에서 입문하겠다 하시면은 이 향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이 향이 어, 포근한 느낌이 있는데 약간 쇠 그런 비릿한 느낌도 조금 있어요.
쎄 비릿한 향기.
아, 제가 이게 뭐 사람마다 코가 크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차갑고 새 비릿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음, 음, 어, 상당히 중성적인.
음, 그래서 저는 이거 여름에 뿌리기는 조금 난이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겨울에 뿌리, 뿌리는데 약간 플로럴 계열이랑 레이어드해서 뿌리면 조금 괜찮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음, 보통 저는 이렇게 두 개를 레이어드 하기는 하는데 겨울에 요거는 이제 지금 여름이어가지고 최근에는 잘 안 쓰고 있는 향수입니다.
오, 레이어드 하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선물로 받아서 기분은 엄청 좋았습니다.
그쵸.
그리고 저의 최애 향수 샤넬의 샤, 네, 그 잠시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향수 땅뜨르라는 향수인데 네, 요게 엄청 여성스러운 플로럴 계열이거든요.
최향수. 향수 땅들.
색깔만 봐도 수색만 봐도 지금 핑크색이어서 잔향도 엄청 좋고 첫향도 좋고 그래서 이건 아마 다 쓰면 한 통을 더 사지 않을까 유일하게.
음, 음, 음. 제가 아까 이거 살짝 몰래 뿌려봤는데 지금 계속 맡게 되거든요.
음, 음, 그 잔향이 엄청 좋아요.
음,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는 향도 오래 가서 이 향수 뿌리고 그 옷을 그 다음날 입었을 때 그 옷에서 나는 향기도 좋아서 요 향수 저의 최, 최 향수.
음, 음, 음. 음, 이렇게 많은 향수들을 소개해 주셨는데 이 중 딱 하나를 추천한다 하면 어떤 향수일까요?
음, 향수는 아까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샤넬의 향수 땅뜨르.
네.
나는 이 제품을 너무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음, 음, 맞아.
그냥 고민된다 싶으면 이 향수 뿌리고 출근하고 외출하고 할 만큼 요거는 추천을 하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body mist는 저는 이거를 진짜 추천합니다. 되게 무겁지 않고 비누향, 산뜻한 비누향인데 되게 깨끗한 느낌의 하여튼 엄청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요, 이렇게 두 가지를 추천합니다.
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음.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오늘 향수 소개 영상 찍을 건데 지금 혹시 뭐 하시고 계신가요?
네. 네, 다들 옷장 많이 이용해주세요.
아,
<laughs> 저는 겐조 향수를 씁니다. 겐조 로, 로겐조 뿌르 빰무라고.
오, 뿔빵해요?
로겐조 뿌르 빰무, 빰무, 네, 빰무, 네.
아, 팜물.
그 이런 향수를 쓰는데요. 아쿠아 플로럴 향이라고 합니다. 아쿠아 플로럴 향 좀 많이 썼죠? 네.
네, 오, 많이 쓰셨네요, 되게.
네.
좋아하는 향수이신가요?
어, 굉장히 좀 여름에 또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는.
음, 여름에 딱 어울리는 향수군요.
네. 맞아요. 근데 또 겨울에도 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사실 사계절 많이 그냥 계속 씁니다.
어.
<laughs> 향수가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하나,
<laughs> 사계절, 네.
뭐, 네, only one이네요, 완전.
네. 아쿠아 플로럴 향. 네.
네, 아쿠아 플로라.
사계절에 어울리는 아쿠아 플로럴 향입니다.
혹시 뚜껑을 열어서 한번 시향을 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어? 저한테 뿌리세요?
아, <laughs> 아, 아, 네. 아, 네.
대중교통 이용할 때 남성분들 지나가면 제가 꼭 한 번씩은 맡아본 향 같아요.
네. 아, 그 중에 이제 금병중이 있을 겁니다.
네. 아,
이 향이 좀 오래 가는 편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베이스로 남는 향들이 이제 머스크, 삼나무, 바닐라 이렇게 나와서 조금 향이 없어지고 나면은 좀 포근한 느낌, 예, 페브리즈 뿌리고 잔향 남는 그런 느낌.
음, 음. 누구한테 추천해주면 좋을까요?
아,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이요?
네.
향수를 처음 접해보는 사람들이라면, 일단 남자들이라면 그래도 이 향수로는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일단 이렇게 세팅해 놓으셨는데 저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네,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맞죠? 요 두 제품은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그랑핸드라는 제품이거든요.
네. 네.
그랑핸드가 이제 매장이 서울에만 있고 또 여덟 군데밖에 없어요, 서울에.
음, 음.
그래서 제가 서울 가면 항상 가서 향을 한 번씩 꼭 시향해보는 곳이거든요.
음. 오, 아 진짜요?
네, 여기 네, 그래서 여기 각인도 있잖아요.
어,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음, 마케팅을 되게 잘 한 것 같아요.
우와.
음, 그래서 되게 나만의 향수 같은 이런 느낌?
네.
음, 그래서 일단은 얘 먼저 소개를 해보자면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수지 살몬이라고 그랑핸드의 대표 향수라고 어, 볼 정도로 되게 유명한 향수고, 이거 뿌렸을 때 항상 제 주변의 사람들이 그냥 모르는 사람들도 어?
네. 오.
이 향수 뭐예요? 라고 항상 물어봐요.
오.
심지어 저희 수성구 청년센터에 자원봉사자분이 오셨는데 그분도 물어보셨어요.
오. 물어보셨어요? 아, 진짜요? 어머.
근데 절대 안 알려줬어요.
아, 아, 역시, 아,
왜냐? 여기서 공개하려고. <laughs> 제 필살기템입니다. 네, 그래서 이 향수는 이제 바디 스프레이도 되고 룸 스프레이도 되고 또 필로우 미스트도 되는 그런, 네, 되게 다, 다 쓸 수 있는 그런 향수인데요.
네. 음, 아, 필로우 미스트까지. 네,
이게 무슨 냄새가 나냐면 약간 은은하고 따뜻한 그런 꽃향기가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독한 향수를 너무 싫어하는데 스무 살 초반까지도 향수를 못 뿌리고 다니다가 도대체 뭘 사야 할지 몰라가지고 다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음, 네. 음.
근데 딱 이거를 접한 순간 이제 아, 이건 나의 이거다.
아, 이거다.
내 인생 향수다. <laughs> 그래서 저 따라서 이거 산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좀 화가 나긴 하는데 <laughs> 아, 나만의 향기.
오, 아, 이거 뭔가 나만의 향기고 싶은데.
어, 보고 있니? 그만 사, 알겠지?
저 냄새 한번 맡아봐도 괜찮을까요?
<laughs> 네, 따뜻한 꽃향기가 나요.
음, 뭔가 시트러스 계열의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살구.
아, 그런 풋풋한 그런 느낌이 나는 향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약간 첫사랑이 생각나는 그런 향기?
음,
독한 향수는 싫은데 은은하게 내 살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좋았으면 좋겠다, 향기가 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
음,
그다음 같은 브랜드인 요거는 퍼퓸 라인이라서 여기 병 만져보면 이게 유리거든요.
네.
이건 유리고 얘는 플라스틱.
어, 맞네요. 음, 어,
그래서 얘는 멀티 퍼퓸이라서 아무 때나 막 방에서도 뿌릴 수 있고 해서 이런 공명이 있고, 얘는 진짜 향수 퍼퓸 라인이라서 얘는 이렇게 유리병에 담아져 있는데, 얘는 제가 딱 서울 여행 계획 중에 남산 매장에 이 향기가 첫 오픈한다고 오픈 카톡 알림이 온 거예요.
퍼퓸. 음, 네, 네. 어,
그래서 보자마자 바로 달려가서 딱 첫 개실날, 개실날 딱 산 향수.
어,
어때요?
어, 음, 되게 자연의 향이 나요.
어때요? 응. 어, 자연의 냄새. 어. 저는 진짜 독한 향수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이게 이름도 이플이거든요. 근데 약간 진짜 이플 약간 그런 자연의 풀, 풀내, 어, 풀잎 이런 냄새.
음, 아, 풀잎 뭐 이런 냄새.
그래서 얘랑 제가 뭐 약간 비슷해서 공통점을 보니까 어, 약간 sandalwood, 자스민, 레몬, 은방울꽃 여기 다 공통으로 들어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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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는 이제 마린이 들어있어서 조금 더 시원하고 산뜻한 그런 풀향이 나는 부드러운 향.
아, 여름에 뿌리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름에 뿌리기 좋아요.
응, 응.
그 다음에 이제 미스 디올 블루밍 부케입니다. 네, 그래서 네, 말해 뭐해 그냥 고급진 향기인데 브랜드 향수치고는 되게 은은하고 그런 자연스러운 향기가 나고, 이거 그냥 예린 매니저님도 말씀하셨듯이 그냥 대중교통 타고 가면 <laughs> 무조건 이 냄새가 네, 나는.
아유, 뭐 말해 뭐해, 유명한. 응,
그렇지만 어, 한번 뒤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향기 알지만.
맞아요. 응, 응, 응.
음.
다들 딱 맡아보면, 어, 아, 이게 미스 디올이었구나 하게 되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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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처음엔 좀 시원 상쾌 고급지면서 은, 은은한 플로럴, 플로럴 향이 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머스크 향이 딱 올라오면서 부드럽고 약간 푸근한 엄마의 품 같은 느낌.
음. 그죠, 그죠.
<laughs> 어, 그렇지만 음, 지금 스무 살 여성분들이 쓰기에도 너무 좋은 그런 향기인 것 같아요. 요거는 평상시에 이렇게 쓰는 거고, 만약에 결혼식장 가거나 이제 초꾸꾸꾸인 날에는 이런, 이런 걸 한 번씩 뿌려주는.
네. 네. 음, 맞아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로이비 bergamot and white rose 롤온 향수인데요.
음, 네.
그래서 이게 일단 미니 롤온이라서 너무 휴대성이 좋아요.
네. 어, 이거 그때 What's in my bag에도 나왔던 거죠?
음, 네. 편집됐지만 <laughs> 네, 다시 한번 너무 좋아서 향수 소개 영상에 들고 나왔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뿌리고 맡으면 너무 좋아요.
어, 어, 베르가몬 향 너무 좋은데요?
<laughs> 아, 베르가못 향.
되게 뭔가 여성, 이렇게 여성 여성스러운 러블리한 그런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손목이나 이런 목이랑 귀 뒤에 발라주면 향이 은은하게 지속돼요. 그래서 롤온이 되게 좋은 게 약간 이게 사무실에서 딱 뿌리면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민폐일 수도 있잖아요, 솔직히.
음, 와, 맞아요. 아, 아.
근데 이거는 혼자 스스스스 발라도 눈치 없이 부담 없이 사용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눈치 안 보고.
음. 이 중에서 매니저님의 최애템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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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럴 수 없어요.
몰라.
이거는 진짜 말해 뭐해.
음, 음.
이거는 진짜 제 인생 향수고, 이거는 그냥 제가 대대손손 진짜 이십 <laughs> 네, 물려주고 싶은, 어, 젊은 나이엔 이걸 써라 이렇게 <laughs> 약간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 이런 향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못 빼겠고, 이거는 솔직히 너무 간편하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가지고 선물하기 너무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네. 아, 그 정도예요? 음. 네. 음. 네. 음.
어, 이거는 그냥 가방에 그냥 항상 넣고 다니는 그런 향수이기 때문에 필수템.
어, 필수템.
요거를 집에서 뿌리고 얘를 밖에서 이렇게 레이어드 탁탁 해주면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다른 걸 털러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향수 소개 영상을 찍을 건데
안녕.
네.
매니저님의 <laughs> 벌써 매니저님의 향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향수는 입생로랑 와이 오드 뚜알렛이라고 하는 향수예요.
음, 입생로랑.
네. 그래서 이거는 그 제주도 갔을 때 면세점에서 이십만 원인가?
오, <gasps> 진짜요? 완전.
아니에요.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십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쓰고 있습니다.
오, 혹시 시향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음, 오, 완전 그 남자의 그 향기.
남자 향기 나, 향기 나죠. 그래서 저는 달달한 향기가 좋은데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그런 거 남자가 뿌리면 별로 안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달달한 향기가.
네.
그래서 약간 전 비누 냄새 나는 그런 향수가 좋은데 그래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이제 비누 향, 나는 향기로 바꾸려고.
음, 맞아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혹시 이 향수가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음, 이건 근데 진짜 좀 남자다운 향기여서 좀 남자답게 사- 생기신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좀 뭔가 이렇게 키도 좀 크시고 좀 머리도 포마드해서 넘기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면 좋을 향기.
음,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좀 잘 이렇게 좀, 좀 강한 스킨 향기 같은 나- 나는 게 나서 좀 별로예요.
음, 음, 네.
제가 쓰고 있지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네, 다음은 민열 매니저님 차례인데요. 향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향수 전부 다입니다. 평소에 향수를 잘 안 뿌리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애기를 키우니까 애기들은 향수 뿌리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향수가 없었는데, 어, 그래도 제가 좀 있으면 몇 달 뒤면 드디어 제가 영포티가 되기 때문에 뭔가 그래도 향수를 뿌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요즘은 조금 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음, 하나씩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향수는 존바바토스의 아티산, 네, 이란 향수고, 어, 그냥 여행 갈 때 면세점에서 산 건데 뭔가 되게 시원한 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티산.
네, 그래서 뭔가 부담 없는 그런 향이라서 샀는데, 이게 특징이 뿌릴 때는 냄새가 엄청 좋은데 바로 사라집니다.
음, 아, 지속력이 별로군요.
향이 금방 날아가요. 네, 그래서 아침에 집에서 뿌리고 나오면은 엘리베이터에서는 벌써 향수 냄새가 다 사라져요.
음,
<laughs> 근데 뭔가 그냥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냥 아침에 한 번씩 탁탁 뿌리고 나옵니다.
음, 시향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시원한 향 나나요?
어, 진짜 시원한 향이 나요.
음,
약간 그 밀짚 모자 딱 쓰면은 약간 바닷가 앞에서 밀짚 모자 딱 쓰고 산책하는 그런 느낌?
음, 음, 음. 시원한 향이 나서 그냥 산뜻한 아침을 시작하고 싶을 때 뿌리면 괜찮은 네, 향수입니다.
음, 우와. 음, 되게 좋은데요?
그 다음도 이것도 그냥 여행 갈 때 면세점에서 산 건데 조말론의 Wood Sage and Sea Salt라는 향수고, 어, 이것도 그냥 유행하길래 사왔어요. 사온 거고, 요거는 좀 약간 달콤한 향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뭔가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향은 아닌데, 그래도 이게 이 존바바토스 아티산이 너무 향이 금방 날아간다면 이건 또 그래도 좀 뿌리고 나면은 좀 하루 종일 좀 은은하게 나는 것 같아가지고 한 번씩 아, 나 향수, 나도 향수 뿌리고 다니는 사람이야 라는 어, 느낌을 주고 싶을 때 뿌리고 나갑니다.
음, 음. 음!
나나요?
이거는 약간 시원한 향보다는 좀, 좀 더 달달하다 해야 되나?
음. 음.
음, 이것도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 같아요.
음. 사실은 향수가 이렇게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유튜브 향수편을 촬영한다길래 급하게 어저께 올리브영 가가지고 퇴근하고 사왔습니다.
오.
네. 향수는 에이딕트의 보이 우드라는 그런 향수고요.
음,
이게 신기한 게 이렇게 층이 분리돼 있어요. 보면은
오, 맞네요.
보여요? 층이 분리돼 있어가지고 쓸 때는 이렇게 흔들어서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신기하다.
그래서 약간
음, 혹시 이 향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어, 이제 올리브영 가서 사러 가기 전에 급하게 검색을 해봤죠. 올리브영 추천 남자 향수 검색하니까 몇 가지가 나왔는데, 뭐 캘빈 클라인도 나왔고 마크 제이콥스, 뭐 몽블랑 그렇게 나왔는데, 그래서 추천한 향수 가서 다 뿌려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좀 마음에 들었던 향이고, 어, 이게 시원하고 이게 달달한 향이라면은 좀 다른 향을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
음,
사보고 싶어서 선택한 향이고, 이것도 한번 뿌려볼까요?
네. 오! 완전 약간 너무 남성다운 그런 향이라 해야 되나? 약간 마초 약간 이런 느낌.
제가 좋아서 산 건데 이걸 뿌리고 와이프한테 냄새 어떠냐 물어보니까 뭔가 섹시한 남자
약간 상남자스러운 그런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거, 그런 냄새가 나길 원하나 봐요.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서 이거는 이제 좀 잘 뿌리고 다닐 것 같습니다.
음, 뭔가 가을 겨울에 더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기인 것 같아요.
음,
그렇다면 이제 세 가지 제품을 소개해 주셨는데 이 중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향수가 있을까요?
음, 저는 새로 산 요 보이우드 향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일단 가격도 어, 사만 구천 원이었나? 그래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되게 딱, 아, 향수를 뿌렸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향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그런 향수들 있잖아요.
음,
뿌리면 너무 향수 냄새가 코를 찌르는 그런 향수들은 조금 저도 꺼리는데, 이거는 그런 이렇게 코를 찌르는 듯한 느낌은 없어가지고, 그렇다고 또 향수 냄새, 향이 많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